안녕하세요, 여러분. 2025년 로또 청약으로 우리 삶을 싹 바꿀 서울의 유망 분양 단지 7개를 정리해 드립니다. 꼭 주목해야 할 정보들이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첫째, 서울의 심장부인 용산구 한강로에서 진행 중인 아세아 아파트 재개발입니다. 이곳은 2028년 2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현재 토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최고 36층, 10개 동, 총 999가구 규모로 이 중 약 800가구가 일반 분양됩니다. 특히 이 단지는 나인원 한남, 아크로리버파크 등을 설계한 ANU 디자인그룹이 디자인을 맡아 고급화된 아파트로 조성됩니다. 84제곱미터에서 199제곱미터의 중대형 평형 위주로 구성되며 선분양과 후분양 중 어떤 방식으로 분양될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미 대사관 숙소 교환 조건 등으로 사업이 오랜 기간 지연되었지만 현재는 본격적인 진행 중이며 용산의 핵심 입지와 고급화 전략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흑석 11구역 서밋 더 힐입니다. 흑석동은 강남, 여의도, 강북을 연결하는 뛰어난 입지로 흑석 11구역은 이 지역의 랜드마크가 될 재개발 프로젝트입니다. 기존 1522세대에서 약 1800세대로 가구수가 증가하며 용적률 상향과 최고 18층으로의 층수 조정으로 단지 가치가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가구수 증가는 1,000억 원 이상의 추가 수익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커 조합원들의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다만 설계 변경 및 인허가 일정 조정이 필요해 일정이 다소 지연될 수 있다는 점이 변수입니다. 흑석동의 입지와 서울시의 적극적인 지원을 바탕으로 서밋 더 힐은 흑석동의 새로운 중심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잠실 르엘입니다. 잠실 미성 크로바 아파트를 재건축하여 최고 35층, 13개 동 총 1865가구로 조성됩니다. 이 중 216가구가 일반 분양으로 59제곱미터부터 74제곱미터까지 다양한 평형이 포함됩니다. 분양가는 3.3제곱미터당 5,300만 원으로 책정되었지만 조합은 6천만 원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용 59제곱미터 기준 약 13억 원, 74제곱미터는 약 16억 원대로 예상되며 인근 파크리오 시세를 감안하면 수억 원의 차익이 기대됩니다. 잠실 르엘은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의 성공 사례를 보더라도 분양 시에 높은 경쟁률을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방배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방배 6구역의 래미안 원페를라는 27층, 총 1017가구로 조성되며 그중 167가구가 일반 분양됩니다. 분양가는 3.3제곱미터당 약 6,500만 원, 전용 84제곱미터 기준 약 16억 원대로 예상됩니다. 인근 시세와 비교하면 5억에서 6억 원의 시세 차익이 기대되며 입지는 내방역 도보권, 서리풀 터널 등 뛰어난 교통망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서리풀 복합개발과 같은 대형 호재가 방배동의 미래 가치를 더욱 끌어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방배 13구역의 방배 포레스트 자이입니다. 30개 동 총 2217가구 규모로 방배동에서 가장 주목받는 대형 재건축 프로젝트입니다. 이 단지는 GS건설의 자이 브랜드가 적용되며 2028년 입주를 목표로 진행 중입니다. 방배동의 넓은 녹지, 우수한 학군, 뛰어난 교통망을 모두 갖춘 최고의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으며 서리풀 복합개발과 사당역 복합환승센터 등의 대형 개발 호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송파구에서는 옛 성동구치소 부지가 새로운 랜드마크로 탈바꿈합니다. 총 19개 동 1240가구 규모로 조성되며 전용 49제곱미터, 59제곱미터, 84제곱미터 등 다양한 평형이 제공됩니다. 서울시는 기존의 성냥갑 같은 아파트 디자인에서 벗어나 창의적이고 개성 있는 설계로 새로운 주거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단지는 2025년 착공, 2028년 준공을 목표로 진행 중입니다. 특히 무주택자와 신혼부부를 위한 장기 전세주택도 포함되어 실수요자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즉 마지막은 노량진 8구역 아크로 리버스카이입니다. 29층 총 987가구 규모로 이중 815가구가 일반 분양됩니다. 노량진역과 대방역 사이에 위치해 탁월한 교통망을 자랑하며 공공보행 통로와 녹지 공간, 아케이드형 상가 등으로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DLENC가 시공을 맡아 아크로 브랜드로 조성되며 이제 본격적인 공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2025년 로또 청약 단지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각 단지는 입지, 설계, 브랜드, 개발 호재 등에서 저마다의 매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관심사와 목표에 맞는 단지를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꼭 알아야 할 부동산 정보를 더 많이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